수행을 통해 갖고 사실은 깨달음을, 사실은 깨달음을 성취 못하셨지. 고행과 저 선정을 닦아가지고. 그리고 당신이 어릴 때, 꼬마 때 농경제에서 그 쟁기가 지나가면서 벌레가 나오니까 새가 와서 잡아먹고, 그 큰 새는 또 더 큰 새가 와서 잡아먹고, 그리고 그, 그 일하는 농부들의 그, 그 초라한 몰골들, 그 고생스러운 모습들을 보면서 이 어린 꼬마 싯다르타가 고민을 한 거잖아요. 왜 약한 것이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잡아먹고, 왜 저 똑같은 사람인데 저 사람은 저렇게 삐쩍 말라갖고 사람 몰골도 아닌데 일하는 짐승처럼 저렇게 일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고관 대작들은, 부유한 자들은 또 그것을 보고 농경제니까 먹고 마시고 놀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어린 꼬마가 저 나무 밑에 그늘에 앉아서 사색을 했다면, 사색. 왜 이럴까? 왜 세상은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일까? 왜 서로 먹고 먹히고 부리고 부리고 부림을 당하고 부리고 왜 이럴 것일까? 왜? 왜 이 고통스러울까? 이 세상이. 시타마, 꼬마가 그걸 본 거야. 꼬마가, 어린 꼬마가. 고타마 싯다르타가. 먹고 먹히는 관계. 그리고 그 똑같은 사람, 어린 꼬마가 봤을 때는 똑같은 사람이 저 농부, 노인네나 농부나 다 똑같은 사람이고, 여기 왕이나 뭐 자기나 또 고관 대작들, 부유한 자들과 똑같은 사람인데 왜 어떤 사람들이 저 땡볕에서 저렇게 힘들게 고달프게 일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먹고 놀고 마시느냐, 이런 모습을 보고 이 꼬마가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늘 밑에서 사색에 들어갔는데 그게 바로 최초의 선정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수행 아닌 선정, 수행 아닌. 이 그전의 수행은, 선정과 고행은 깨닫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수행을 했던 것이고, 깨달아야 되는데, 깨달아야 되는데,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야 되는데 하는 마음을 가지고, 구하는, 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수행을 했기 때문에 구해지지 않았던 거예요. 이것이 해결이 안 됐던 거예요. 이 수행으로는. 이것을 놓고 우유죽을 먹고 어릴 때 생각을 해본 거야. 그때 어릴 때 내가 편안하고 행복했었는데, 그때 뭔가 구하는 마음도 없었고 왜 그럴까만 있었지. 왜? 왜? 왜 서로 잡아먹히고 먹고, 어떤 자는 저렇게 힘들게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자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왜 그럴까? 그 궁금증만 있었지 깨달아야겠다, 뭔가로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 없으셨단 말이에요. 그때 마음이 편안했다고, 고요하고. 그러니까 이 고타마 싯다르타가 그 어릴 때 생각을 하고, 혹시 그 방법이 깨달음으로 가는 모든 괴로움을 또 벗어나는 방법일지 않을까 하고 우유죽을 먹고 몸을 추스리고 나서 그 유명한 바라, 저 뭐야, 보드가야야 깨달음의 보리수 아래에서 그 어릴 때 그 명상을 하셨던 거예요. 어릴 때 그 명상을. 그리고 깨달음을 성취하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수행으로 깨달았지 않았다는 거야. 이 수행으로. 선정수행, 고행수행으로 통해서 깨닫지 않았기 때문에 부처님은 수행으로 깨달은 게 아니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학자들도 그렇고 스님도 그렇고 저도 그런 입장이에요. 저도. 저도 수행으로 해서 이 수행으로 해서 깨달음을 성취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수행으로 해서 깨닫는 건 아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수행은 부처님의 깨달음의 목적에 맞게 우리는 부처님의 또 그 가르침에 의해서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는. 우리는. 이 기존에 부처님이 하셨던 수행은 깨달음에 성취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 당시에 유행했던 힌두교인들이 저 뭐냐 자이나 교인들이 힌두교인들이 하던 고행주의, 선정주의를 닦았던 것 뿐이에요, 부처님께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 수행하고 완전히 다른 것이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 수행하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불교 이 명상 수행하고는 수행 방법이 다르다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이것은 불교 사상과 불교의 기본 뿌리를 두고 부처님의 수행의 뿌리를 두고 하는 수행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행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부처님의 수행, 부처님의. 요거를 통해서 이제 깨달음 얻는 것이 바로 점수법이고 점수수행이고, 혜능 스님처럼 이제 정말 특출나게 혜능 스님은 수행, 이런 수행 과정이 없이 나무팔로 갔다가 금강경 제십 편에 보면은 끝부분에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 말을 탁 듣고 깨달았다 이거였거든요, 혜능 스님이. 그래서 이 혜능 스님의 그 어록 육조를 단경을 경전이라 부르는 거예요. 경전. 육조 단경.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경전인데 이 스님이 하신 말씀을 경전이라 부르는 거는 이 혜능 스님 단경이란 말이에요. 육조 단경. 그러니까 이제 초기 불교 하신 분들, 저 남방불교 초기 불교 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이 일부 또 스님들께서 이 그래서 이 선종, 우리가 그 선종을 이 불교가 아니다 이렇게 또 비판, 비난하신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왜 이 시작이 혜능 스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실제는 혜능 스님이 시작이 아니고 중국의 보리달마 스님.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것도 이제 보리달마 스님이 그러니까 실존 인물이냐 실존 인물이 아니냐, 그리고 보리달마 스님이 그걸 지도를 했냐 안 했냐 여기까지 가는 거야 이제. 이게 혜능 스님을 위시로 한 그 밑에 이제 선사들, 중국 선사들은 뿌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정당성을. 정당성을 찾아야 되니까 보리달마 스님을 설정을 해야 되고, 보리달마 스님을 설정을 함으로 인해서 인도에서 부처님 당시에 삼처전침이 있었다. 연어, 연꽃을 들어보니까 마하가섭이 씩 웃었다. 이신전침이 전해졌다. 부처님이 돌아가실 때 관 밖으로 두 발을 내보, 내보이셨다. 왜? 이 선종의 사상의 뿌리를 찾아야 되니까.
끝났습니다. 시간이. 못다한 얘기는 내일. 네, 내일 하고, 오늘 이제 중요한 것은 그것이네요. 번뇌가 곧 보리다. 번뇌가 곧 보리다. 근데 이것을 닦아야만이 되느냐? 번뇌가 곧 보리다는 걸 그냥 알아차리고 알아버리면은, 바로 알아버리면 이건 돈은 돈수고, 번뇌가 보리다는 걸 알고 이제 이 번뇌를 소멸시키는 수행을 해야 되냐? 닦아야 돼서 보리로 가야 된다. 이거는 돈오 점수고, 이 돈오 점수 사상이 지금 이제 친수 스님께서 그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고, 그 돈오 점수가 나중에 송광사 보조진을 스님으로 가서 이제 그것이 돈오 점수가 됐고, 우리나라에도 그러다가 성철 스님께서 한번 또 큰 반향을 일으켰던 적이 한번 있었죠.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뭐 또 지나간 영상이지만은 되돌려 보시면서 처음에 시작드렸던 말씀들, 비를 통해 비유를, 비를 비유로 해서 내 마음 알아차리고 괴로움에서 집착하지 말아야 되고, 지나간 과거 오지 않은 미래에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 저 내린 빗소리의 비유를 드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되돌려 보시고. 자, 오늘도 근념하셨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도 축원 드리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